계약할 때 이제 집주인분이 딸처럼 잘 챙겨주겠다고, 그래서 더욱 뭔가 신뢰가 갔었고 그렇게 파산을 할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어요. 집주인도 단톡방에다가 자기도 자살까지 생각을 했다. 또 저희 앞집은 아니다, 내가 자살을 생각했다. 안녕하세요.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20대 직장인입니다. 총 채무액은 7,900이고요. 탕감률은 72%, 월 90만 원씩 2년 변제입니다. 제가 1억 1천만 원 전세 집을 들어가게 됐는데 집주인이 파산을 해버려서 전세금은 못 돌려받는 상황이었어요. 1억 1천만 원 중에서 제 돈이 들어간 게 4천만 원이 있었고 7천만 원은 국민은행 빚이 있었는데 전세금은 못 돌려받다 보니까 7천만 원을 갚을 수 없는 상황이 되어서 그래서 찾아보다가 회생을 알게 되었어요. 월세를 살고 있었는데 월마다 한 60만 원씩 이렇게 나가다 보니까 전세를 알게 되었고, 그리고 전세는 이제 이자만 한 달에 10만 원 이 정도만 내면 된다고 해서 전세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됐어요. 저도 그냥 1억 1천만 원 금액이랑 뭐 위치 이런 것만 딱 보고서 집이 괜찮다 해서 그냥 바로 집주인 믿고 들어간 거였어요. 그때 알아본 당시에는 일단 저한테 제일 최대 맥시멈이 1억 1천이었고, 그리고 대출이 일단 나오는 집이어야 했고, 계약할 때 이제 집주인분이 거의 아빠 벌이셔가지고 딸처럼 잘 챙겨주겠다고 저희 가족한테도 그렇게 약간 신뢰감 있게 말씀을 해주셨고, 그래서 더욱 뭔가 신뢰가 갔었고, 그 사람이 집으로 이제 장사를 하는 사람이었는데 그래서 그렇게 파산을 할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어요. 처음에 2년 살았을 때는 아무런 걱정도 없이 잘 살았다가 이제 계약을 자연스럽게 저절로 연장이 됐는데 이제 그때부터 다른 세대들이 나가기 시작할 때 전세금을 못 갚고 있는 거예요. 그런 상황들을 어느 정도 알고 있었는데 그러고 몇 달 후에 파산을 했다고 갑자기 통보를 했어요. 제가 월세로 살았을 때는 근저당이 10억이었어요. 근데 이번에 여기 왔을 때는 근저당이 4억인 거예요. 그래서 뭔가 비교적 저한테는 적게 느껴져서 걱정이 없었어요. 이모는 좀 잘 아셔가지고 같이 봐주셨는데 요즘에 이 정도 근저당은 잡혀있다 그렇게 말씀해주셔서 별로 걱정 안 한 것 같아요. 4억이면은 그래도 못 돌려받는 일은 없지 않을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이젠 절대 근저당 아예 안 잡혀있는 집으로 <laughs> 가야겠다 그런 생각이 있어요. 제 친구 중에 개인회생한 친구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친구가 알려준 거예요, 저한테. 그 친구 <laughs> 개인회생한 거는 이제 남자친구한테 돈을 너무 많이 빌려줬는데 다른 데서 대출 다 받아가지고 빌려준 거예요. 그래서 그 친구가 저한테 개인회생이라는 게 있다고 자기도 했다. 그래서 개인회생을 엄청 많이 검색하고 찾아보니까 전세 사기로 개인회생 받은 경우가 엄청 많이 뜨는 거예요. 그때 알게 됐어요.
대출이 끝나기 한 달 전이어가지고 연체 직전에 회생을 알게 된 거여서 그래서 빨리 했어야 됐어요. 발급하는 데는 시간이 몇 주 정도 걸렸는데 근데 서류를 이미 다 준비된 상태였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건 없었어요. 일을 하면서 막 검색하고 그리고 제 일을 이제 이만큼 장문을 쓴 다음에 진짜 여러 군데다가 다 돌렸어요. 다 전화를 했는데 확신을 가지고 얘기해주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. 전세 사기 케이스가 드물어서 이게 회생이 100% 가능할지도 확답을 안 주셨고 탕감도 이만큼 될 거다 저만큼 될 거다 그 얘기하는 게 여기저기가 너무 달랐어요. 단계별로 일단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해주시는데 제가 이해를 못하는 부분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. 제가 처음이고 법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니까. 근데 그거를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말들로 다 그걸 설명해 주셨어요. 보내주셔야 되는 서류들은 이렇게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시고 나머지는 대리 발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혀 신경 쓰고 뭐 전혀 문제될 거 없다. 다 우리가 대신 해줄 거다. 그래서 제가 손 쓸 게 별로 없었어요. 사실 이게 회생이 제일 중요한 게 제가 앞으로 얼마씩 월마다 돈을 내느냐가 저한테는 진짜 중요했거든요. 근데 다른 곳에서는 이 월마다 더 큰 금액을 낼 수 있다고 그렇게 하셨어요. 근데 이제 지름길이 금액을 들었을 때 제일 낮았거든요. 이 정도 나올 거다 했는데 정말 그 정도로 나왔고 방법이 있으면은 낮추려고 많이 노력을 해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전세 사기로는 무조건 개시 결정 날 수 있다. 계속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냥 그대로 믿었던 것 같아요. 일단 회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. 근데 알고 보니까 부모님 지인분도 회생을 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안 좋게 생각을 안 하셨어요. 2년 동안 월마다 내는 금액을 조금씩 도와줄 테니까 열심히 한번 갚아보자고. 내가 원래 내야 되는 금액이 거의 8천만 원인데 2천만 원 수준으로 줄어든 거니까 긍정적인 반응이었던 것 같아요. 전세 사기를 당했는데 근데 대출금이 만약에 있다면 최대한 빨리 회생을 진행할 것 같아요. 회생이란 게 있어서 저한테는 너무 다행이었고 너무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 끝나고 나면은 다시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친구는 3년이에요. 친구보다 더 빨리 끝나겠지만 저는 2년이니까 <laughs> 같이 화이팅하자.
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도움되실 만한 추천 영상도 준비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안녕!